여러분, 저희 외식 왔는데 여기 한국식 삼겹살 집이거든요. 근데 세 시간 반 기다렸어요. 대박이죠.
그러니까.
여기 신기하게 면이 기본으로 줘요. 나 게장이 먹고 싶어. 게장까지 나오고 지대로다. 여보, 내년에 잘 살자. 게장 맛있어. 냉면 맛있어?
냉면 맛있어.
게장 맛있다. 이건 별로다. 노래도 한국 노래 나오네. 호박죽 먹어보자. 음, 진짜 맛있다.
뭐 그렇네.
그지? 완전 부드러워. 근데 한국인 한 명도 못 보지 않았어?
어. 와.
너무 적다.
너무 기름 부분인데?
그러게.
썩 마음에 들진 않는다.
응. 킹 받는다. 중국은 그냥 돼지고기에 기대를 하면 안 되나?
그래야 될 것 같아.
목살은 다 어디다 보내는 거야? 그래서 순위에 소고기밖에 없었나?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다.
난 안 가리니까 괜찮아, 여보.
그래도 좀 아쉬워. 너무 기계가 많아서.
응. 나한테 한마디 하세요.
사랑해요.
냉.
근데 지금 머리 괜찮은 것 같아.
히피펌으로 보내는 십이월 삼십일일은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오늘. <laughs> 그래서 풀었어. 맛있네. <laughs> 맛있게 먹어야지 뭐 어떡해. 우리 대학생 소개팅하러 온 거야, 여기. 여보 과 선배야? 안녕하세요.
너 기계가 아름이니?
아, 네. 소문 들으셨구나. 전 산업공학이에요. 선배님은요?
기계, 기계.
어, 말 놓으시는 거예요?
선배라며.
어,
얘 하나 할까?
좋아. 깻잎. 중국에선 귀한 것. 저 선배 나 좋아하네. 선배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나 히피펌이 잘 어울리는 여자.
아, 얘는 베이컨 같다?
소고기로 넘어왔습니다.
밥류는 필요 없어?
자, 저 짜듯한 면 먹어볼래?
나는 안 땡겨.
답이 뭔데? 답이 정해져 있지. 아니면 순두부찌개? 어때? 표정이 좋지 않군.
간식이 아니야. 뭐 약간 단맛 나지 않아?
그러네, 달다. 밥이랑 먹어야겠다. 상추 먹어볼까? 상추가 엄청 빳빳하다. 상추 왜 이렇게 맛있지?
고추도 맵나?
왠지 맵게 생겼어.
매워. 안 먹어?
한 입 더 먹어봐. 오,
진짜 안 매워?
진짜? 맵지? 자꾸 먹이려고 하는 거 보니까 매운 거 같아. 맵잖아. 빵이야. 되게 부드러운데?
그러게.
아예 추가했어요. 어, 많이 줬다. 나 좋아하나 봐. 음.
이 집에 순두부찌개 집이네.
아니야. 게장 맛집이야. 우리 게장 서운해한다.
아니야, 호박죽 맛집이야.
<laughs> 몇 시야?
열한 시 오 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아, 배불러. 아이스크림 퍼와줄 수 있어? 어, 뭐야? 우유인가?
아니, 딸기는 엄청나게 없더라고. 이게 뽑아봐.
맛있다. <laughs> 이유가 있네.
어, 딸기 맛있어. 이게. 어.
여기 뭐 소원 비나 봐요. 와.
개인적인 일로 좀 바쁜 게 많았네.
어?
나 뭐야, 안 하네?
Happy New Year다.
얼렁뚱땅 지나갔다.
십구 팔 왜 안 해? 뭐야?
뭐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의 맛집은 청학골.
다 해지하네.
밑반찬 보세요. 너무 행복하다. 샐러드랑 쌈채소랑 김치. 근데 이건 추가는 돈 받겠지?
어, 모르겠어. 근데 요즘 보면 자기 점점 예뻐지는 것 같아.
정말?
어.
날 너무 사랑하네.
이 객관적인 눈으로 보는 건데.
와, 돼지갈비.
와, 쉐쉐.
나 돼지갈비 제일 좋아하잖아. 고기 중에 알아?
잘 말한 적 있어. 맛은 어때, 반찬은?
맛있어.
많이 먹어?
음. 음. 한국이다.
오.
맛있다. 행복하다, 여보. 지대로인데? 숯이?
어.
대박. 와, 맛있겠다. 깍두기가 너무 맛있다. 먹어봐.
이거?
뭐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지? 엄청 시원하고 매콤해.
약간 시원한 느낌은 그거 같은데? 백김치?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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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 이리 맛있냐?
어, 뭐야?
대박이지?
어, 엄청 세심하셔.
어, 먼저 먹어봐요.
그냥으로 먹어볼게요.
네.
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한국이야?
어, 한국이야. 한국에서도 한국 맛집이야.
어, 진짜?
응. 맛있지?
대박인데?
어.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부드러워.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나도 쌈 싸 먹어봐야지. 너무 행복하다.
<laughs>
진짜로.
다행이네요.
음, 쌈 싸 먹어볼게요. 진짜 행복하다. 깍두기.
난 깻잎 안 먹으니까 자기 깻잎 먹을래?
가자. 음, 알러지?
깻잎 먹으면 나 약간 알레르기 느낌, 어, 느낌 나더라.
음, 순두부찌개가 나왔습니다. 순두부찌개. 여보 한번 맛봐볼래?
어?
얼큰해?
어, 그렇게 맵진 않아.
구수해?
약간 해물 맛이 나는데?
해물 순두부인가 보다.
응, 먹어봐봐.
어, 진짜 해물 맛 나네.
응.
고기가 최고다. 음, 맛있어. 음,
자기 당근도 먹어.
음.
눈에 좋아. 자, 자 하나.
지금은 아니. 지금은 쌈 싸먹는 시간. 돼지갈비는 또 밥을 넣어주면 맛있거든요. 상추에 깻잎 올려서, 고기 올려서, 밥 올려서, 도라지 하나 넣어볼까? 양배추 넣고, 고추 하나. 얼마나 맛있을까요?
음. 고기 올리고 양배추 올리고. So simple. 어, 谢谢. 돈 안 드나 봐.
응, 谢谢.
말 안 해도 주니까 너무 좋다.
순두부찌개 마음에 들어?
조금 아쉬운데 마, 맛있어.
좀 더 매웠으면 좋겠지, 자기는.
간이 살짝 더 있었으면 좋겠어.
내가 그냥 한식을 오래간만에 먹어서 그런 건가? 아니면 여기가 진짜 맛있어서 그런가?
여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음.
<laughs>
한국에 있는 음식점들 웬만한 것보다는 맛있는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인정.
음. 진짜 기분 좋아 보여.
아, 나 진짜 이렇게 맛있는 돼지갈비를 중국에서 먹을 줄 몰랐네.
물. <laughs>
My 최애 푸드. 요새는 이렇게 말한대.
아, 그래?
맛있으면 섹시 푸드.
그것도 가비에서 본 거 아니야? 흰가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보도 해봐.
안 해.
아, 한 번만 해줘.
섹시 푸드.
아, 이렇게 해야지. 섹시 푸드. <laughs> 한번 오늘의 내 소원.
아, 섹시?
<laughs> 다음에 또 와야겠다, 여기, 그지?
나도 이, 이 정도로 맛있을 줄 몰랐어.
그니까.
최애 음식점 됐어?
응, 완전. 맞아.
한 시간 넘게 했나? 와, 谢谢.
谢谢. 진지하자가. 와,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좋아.
한국에 지점 냈으면 좋겠다.
우리가 낼래? <laughs> 중국에서 가져온 한국 음식점. 깍두기 완전 많이 줬어.
자기가 맛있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구만.
<laughs> 나도 여보가 잘 먹어서 좋아. 호박을 저리 좋아했다니.
아니, 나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어. 아, 근데 음, 너무 비교된다.
진짜.
자, 이 당근 먹어, 이 당근.
어? 왜 먹어야 돼?
맛있지? 아! 당근 마저 먹어.
아껴 먹을게. 여보 맛있어요?
음, 맛있다.
음. 맞다, 배불러. 뼈 있지? 조심해.
맛있다.
맛있지? 살 많지?
음, 뭔가 소스가 더 많이 묻어있는 느낌이야. 감사합니다.
땡땡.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최고. 최고. 안녕.